하씨, 졸라 힘드네.
필드 6명?
몇 층이냐 여기?
가능하냐 이거?
무슨 의미가 있냐? 이게 6명밖에 안 되는데.
야,
실력을 왜 파격하는 거야?
이거 의미가 있냐?
왜 하냐 이거? 존나 기분 나쁘다 샤블스.
아니, 풋볼 왜 봐? 수비에 임마.
이거 뺏기는 거 말이 되냐 이거? 아 이거
에이.
개오바거든. 이거. 설마 먹히냐 이거? 설마. 야 설마 이걸
와, 샤블스 잘한다리.
이거 다 녹음되고 있는 거 아니야?
아 맞네. 야 조용히 해, 조용히.
와.
카메라 또 못 찍는다고 욕먹겠다.
보이냐?
잘 보여.
아, 이거 어떻게 근데 사람이 안 보이고.
누가 누군지는 뭐 알 수가 있나?
오, 나이스 수비.
안 돼. 수비 안 하냐? 8번?
8번 누구냐?
저기 샤블스
여기 4명 다 죽어야 돼.
안 하지. 아니면 그냥 몰수패 처리 해달라고 하고 그냥 뛰어도 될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
아 그냥 맞아.
땡겨서 찍는 거냐?
어. 가로로 찍어볼까? 오, 이게 훨씬 낫다.
그게 훨씬 낫다.
떨어지면 안 되는데.
이렇게 진짜 수적으로 막 이랬을 때 붙어있을 때 그냥.
안 돼.
야, 그 샴스가 계속 진기에 사람이 안 나왔으면 시간 치기로 했을까?
이게 알고 올 거야. 가격 누구야? 세혁인가? 아하. 세혁 코인.
이런 경기에 여유가 있는 거야.
떨어질 것 같아. 이렇게.
근데 뭐 사람 잘 보이지도 않아.
전개만 보이지 이게 뭐 개인 활약상이 없는 거야.
너가 찍고 힘들면 바꿔.
그래? 그럼 나도 병규 채널에 올리면 되냐?
그렇지 그냥.
나 떨어뜨릴 것 같아.
4, 4, 2
4, 2 6명이네 필드.
<laughs> 6명 진짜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절반이야 절반.
그러니까. 패스, 그러니까 이거 근데 이럴 때 약간 뭐야,
이럴 때 사이드 확 벌려줘야 되는데 거기서 안 벌려주네.
안 돼. 숫자가 너무 많이 차이 나서.
원래 선발이 아닌 사람들은 약간 이런 게 오히려 더 좋을 수도 있어. 차라리 더 공격 많이 하고.
아니 어떻게
지금 호윤이 형 슛했잖아. 호윤이 형 언제 또 슛해보겠어.
아, 이것도 드리블도 힙하다고.
이럴 때 나오냐? 아니 왜냐면 실제 경기 때 왜냐면 그런 포지션이 아니니까.
샤블스 근데 개판이네. 어떻게.
그러니까 이 근본 없는 팀. 아이고. 그러니까 이거 우리 얘기하듯이 하면 안 될 것 같아.
저 사람이 그래 좀 잘하는데, 아, 투톱은 잘해.
내가 하네. 아니, 그러니까 얘는 11대 11로.
투톱은 잘하는데,
어디서 본 거 좀 해본 사람들이야.
야, 여기가 잘 안 보인다.
그러니까.
아, 맞네.
여기 공격하면은 이
저기 야, 또 이렇게 움직이면 돼.
아니, 저 밑엔 잘 보여.
싹 움직여가지고 이렇게 슉.
아까 그 옆에 있잖아, 오른쪽 철창.
어.
거기가 더 잘 보이긴 하네.
거기 근데 거긴 말도 안 되잖아.
와, 말도 안 돼.
거긴 할 수 있어?
안 되지.
아니 나는 거기는 내가 서 있을 수 있는데 핸드폰을 너무 떨어뜨릴까 봐 무서워.
안 돼.
네 집 부자, 네 집은 부자라서 뭐 떨어뜨려도 상관없나 본데 나는 아니요.
아니, 우리 한 두 층 내려가서 찍어도 괜찮지 않냐? 이거 너무 너무 가까워.
세층, 세층.
그러면은 이거 한번 찍어보고 10층 10분 찍고 내려가서 10분 찍고 10분 찍고 하고 해보자. 아니, 우린 두 번만 찍자. 나머지 애들 또 보내면 되지 뭐. 너무 노력했어. 이게 좀 약간 확대해줘야 돼.
이게 수적으로 우세하다가 또 막 하다가 그냥 비겨가지고 끝나는 건.
아, 절대 안 비기지.
아, 리그는 안 비기요. 이 리그는 난 비기러 온 경기 아니야.
야, 필드 플레이어가 6대 10인데 어떻게 비기?
그러니까 오히려 이럴 때 그냥 더 그냥 진짜 잔인하게 훅 벌려가지고 그냥 체력 소모한 다음에 포기해야 되는 거야.
알아, 알아서 자멸할 거야 얘네.
이정도 그냥
야, 근데 어차피 사람이 많아서 어떻게 해도 골은 들어와.
그래. 커너 여기서 프리 플레이 한번 써주고, 딱 병규 한번 줬고, 딱 임세혁 한번 더듬다가 딱 사이드 벌려주고, 딱 지금 뭐야 승준 코인.
저기 패스 되잖아. 아, 오, 승준이, 승준이. 빵이야.
그래서 재현이 형 딱 걷어주고, 딱 볼 잡았지만 바로 4명 압박 바로 들어오고, 사이드로 뛰지만 가봐야 아무 데도 없고.
쟤는 뛸 생각이 없어.
아, 근데 기본적으로 오, 녹았다.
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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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하네.
요 옐로우 요 전개코인.
야, 거의 공간 창조다 이거 진짜.
아, 이거 안 부네.
야, 근데 쟤네
역시 주연 코인 등으로 밀어버렸어.
후반 되면은 진짜 죽음이겠다.
진짜 개 힘들걸?
이미 죽음이야. 지금 벌써 죽음.
지금도 힘들걸? 저렇게 공격 올라갈 수가 없어. 오, 세혁 코인.
이렇게 쭉쭉 쭉쭉 벌려야 되는데 쭉쭉 좀.
아, 주연 뭐 하는 거야? 괜찮네.
안 돼, 이렇게 맞춰보는 게 중요하니까.
그래. 그래서 남은 형이 딱 한번 쑥 오호. 여기서 바로 승준 코인 크로스.
그
기가 막힌 크로스에 이은 잡혔네. 됐다.
바코트네 진짜.
저기 골키퍼 지금 동현이?
동현이 하는 이유가 있네.
동현이 그래도 군면제잖아.
도현이 그
확정이야?
아니 6개월 있다가 다시 검사 받아봐야 된다.
진짜
근데 거의 확정인 것 같아.
그러니까
오야, 지금 이러다가 골 한번 싹 먹힌다니까?
안 된다.
기회가 오긴 오네. 아무리 사람 적어도.
그래. 원톱이라는 게 있으니까 무시할 수가 없어.
오, 좋아. 슛, 슛.
이거 됐다, 이거 됐다. 아, 이거 됐어요, 이거 됐어요, 됐어요. 아하. 좀 확대를 해야 돼.
오, 슈팅.
아, 안 오냐 이거? 아, 왔다. 한 명 왔다. 한 명 들어간다.
야, 야, 바로 투입.
야, <laughs> 한 명 들어간다.
바로 투입. 야, 근데 어떻게 보통 그러니까 사람이 부족한 거는 이해가 가는데 늦은 사람은 이거 뭐 동아리의 규율이 잘못된 것 같아.
아니. 그치. 그러니까 내가 막 몇 번을 걸쳐서 얘기하잖아. 근본이 없다고.
이거지 뭐.
이게
저런 게 이해가 되는 동아리는
이런 서로 간의 약속을 무시를 해버리면은 이게 안 돼. 이렇게 하면.
축구할 사람 없는 건 이해가 되는데
이게 근데 확실히 사각형 효과가 더 잘 나오긴 해. 거긴 좀 가깝게 보이거든. 여긴 좀 멀어. 멀긴 멀어. 저쪽에서 지금 반코트가 저쪽에서 이루어지고 있잖아. 아, 이쪽에서 이루어졌으면 아마 존나 좋았을 거야.
그 의식해서 사이드 이렇게 했어.
우리 계산해보자. 탄젠트 지금 그 각도가 어떻게 되죠?
아, 이거구네. 이렇게 해봐 니가.
무슨 coordination이냐 이거? R 세타.
아, 이거 알세타 코디. 아씨.
무슨 coordination이냐? 빨리.
어? 아이라. 야, 호윤이 형, 호윤이 형.
와우! 호인이 형, 내가 찍었다, 찍었다. 이야. 이런 거 호인이 형 언제 하겠어. 골 넣었잖아, 이리그 골.
아, 이게 진짜 멀긴 멀다.
어, 진짜 멀어, 멀어, 멀어. 근데 내가 봤을 때 호인이 형은 멀어도 어떻게든 본다. <laughs> 확 머네.
뭐라 하지? 막 무서운 그 높은 데 올라가는 사람, 위험한 진짜
아, 또라이들?
그 사람
그 사람들 막 이런 데서 막 이렇게 점프하잖아, 병신같이.
이런 데 가잖아. 툭 쳐서 그러다 떨어지는 사람 봤다.
어.
외국에서 유명한 사람인데 어디 올라가서
나도. 어? 나도 본 거 같아.
건물 옥상에서?
뭐
아니, 근데 그 정도면은
나도 이렇게 하다 뭐 올라가려다 못 올라오고 툭.
진짠가 그거?
했으면 안 돼. 아, 죽었대.
진짜.
그 중사람 건물 이렇게 매달려 이렇게 하고 있는 거 아니야?
매달리다가 힘 빠져가지고 그냥 갑자기
맞아, 맞아.
죽었어.
액 아래 사람은 뭐가 돼?
그 관종도 그런 관종이 없어.
떨어지면 다 내장 다 파열되고
그니까 거의. 그거 너 옛날에 우리 초등학교 때 막 100층에서 떨어진 사람 그 짤 니네 알아?
아, 그 911
어어어어어. 그거 무슨 막 씨, 막 그거 주작이다 아니다 막 그런 말 많았었는데.
경기동이잖아.
근데 그게 아니 미안하지만 뭐가 이렇게 자꾸 떨어지냐?
층에서 떨어지면
이쪽으로 떨어져.
씨발 누구 사람 죽었냐? <laughs> 자꾸 물 떨어지냐? 진짜 죽은 거 아니야? 아까 근데 거기 좀 무서웠어. 아까 거기 알지? 지하실 같은데. <laughs> 존나 무서워. 정태코인 패스미스 방금 좀 아니었어.
패스를
이렇게 대고하는 게 더 나을.
진짜 이런 경기야말로 여유 있게 봐야 돼.
그러니까 이런 거는 진짜 패스 한 220번 돌리고 맨시티처럼 한 40번, 50번 돌리고 사네 골 들어갔어가지고 사네 골 들어가.
아, 우리는 벌린다고 생각하는데 생각보면은 거의 안 벌려.
맨시티랑 리버풀.
아헤 이거 씨.
야, 여기 뭐 휴지 얼마나 깔려나?
야, 여기 뭐라도 올려놔라. 아, 이거 좀 질 높은 영상이 안 나오겠는데 이거.
이거 아웃되면 한 두 층 내려가자.
그래? 오케이, 오케이. 지금.
어떻게?
자, 끊어가겠습니다. 커트.